지금 차를 탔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목 디스크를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목 디스크를 걸려서 한의원을 가려고 내비에 찍는 중입니다. 너무 아픈 상태예요. 정상인처럼 보여도 아프니깐 사랑해주세요.
가봅시다. 너무 아파. 일단 지금은 저 원래 자주 가는 한의원 가는 중이니까 도착해서 봬요. 지금 제가 원래 다니는 한의원 왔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목요일은 오전 진료만 한대요. 한 시까지 마감이어가지고 열한, 열두 시 사십 분까지 왔는데 한 시간 정도 진료를 받아야 된다고 한 시간 더 빨리 왔어야 됐대요. 그래서 오늘 원래 피씨방에서 밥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목이 아파서 잘 못하게 됐으니까 이 상태에서 차에서 제 전문이죠, 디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헬스를 하고 나서 계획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 목 디스크도 오고 미치겠어요. 계획했던 것들이 이렇게 안 될 수 있어요. 안 돼도, 예? 기 죽지 말고 잘 봅시다. 일단 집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좋아, 제일 좋아하는 편의점이 씨유거든요. 씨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깜짝이야.
이어서 백이십칠 미터 앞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깜짝이야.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가만있어. 이거 끄고 올게요.
잠시 후.
씨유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편의점 조합이 있거든요. 그거를 갖고 오겠습니다. 간단해요. 자, 제가 좋아하는 스탠다드 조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기본이죠, 신라면. 저는 참 이 신라면을 먹는 게 어 뭐 그래도 한 끼 식사를 했다, 다른 라면을 먹는 것보다도 이 신라면을 먹는 게 그렇더라고요, 생각이. 그리고 참치 마요 그걸 먹고 싶었는데 고추 참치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선택했고, 그리고 달달한 거 먹어줘야 되니까 서울우유 또 근본을 선택했습니다. 이 정도면 다 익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과연? 아, 근데 오늘, 오늘은 괜찮네요. 꼬들한 라면 좋아하세요? 아니면 퍼진 라면 좋아하세요? 저는 봉지라면은 꼬들한 게 좋은데 컵라면은 좀 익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만 더 익히겠습니다. 그동안 이거를 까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고추 참치도 참치다 보니까 맛있네요. 오늘 원래 헬스장 갔다가 피씨방 가서 밥 이렇게 먹으려고 그랬는데 헬스장 갔다가 목 디스크 와가지고 한의원 가서 치료받으려고 했는데 한의원에서 문을 닫아가지고, 그리고 맥날 가서 디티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한의원 앞에 차대고 편의점 조합을 보여드리고 있네요. 이것도 하려고 했어. 좀 빨리 하게 된 것뿐. 아, 목이 너무 아프네. 이렇게 숙일 수가 없어요. 음, 차마 영상 속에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먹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아, 국물이 미쳤네요. 이렇게 먹어야죠. 고개를 못 숙이니까 <clears throat> 지금 살짝 덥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벗으면 이렇게 좀 부담스러우시니까 지켜드릴게요. 한의원을 앞에 두고 이러고 있다니. 저도 한의원 이렇게 일찍 닫을 줄 몰랐죠. 오후 한 시에. <clears throat> 그리고 씨유 편의점의 삼각김밥이 좋은 게 여기 안에 이런 소스 같은 것들 있잖아요. 밥만 있으면 퍽퍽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른 여타 편의점보다도 많아요. 지나가는 분들 있죠. 지금 점심시간이어서 나오시는 것 같은데 딱 앞에서 먹고 있는데 딱 날 보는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제가 정승제 쌤을 봤는데 이렇게 목 디스크 걸렸을 때 이렇게 뒤로 해줘야 된대. 신기하게 뒤로 하는 건 된다요. 음. 아! 왜 줄질 않냐? 양이 사실 많이 줄었습니다. 아, 편의점 먹방 해봤고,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의견 하나 내겠습니다. 초콜릿 이거 추천합니다. 그거 있잖아요. 바나나 우유. 잠시만요. 그 있잖아요. 바나나, 딸기 바나나 빨대 딱 꽂아서 먹을 수 있는 거. 그것도 서울우유에서 나왔는데 왜 초코는 없습니까? 초코 내주세요. 메론맛까지 나왔던데 초코가 없습니다. 초코 내주세요.